네, 안녕하세요. 저 소개받은 삼일경영연구원의 이은영입니다. 뭐 박사님 강의 내용이 저하고 반대라면 제가 지금 할 말이 많을 텐데 워낙 말을 잘해주셔서 제가 뭐 간단하게 생각나는 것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박사님 말씀 중에 세 가지 시나리오를 보여주셨는데 제가 느끼기 그리고 최근에 나오는 논문들을 보니까 세 번째 시나리오에 대한 힘이 굉장히 많이 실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예전에도 분명히 이러한 기술 변화에 의해서 인구의 일자리에 대한 연구가 되게 많았고 어떻게 됐을까를 제가 이렇게 살펴보니까 초기에는 굉장히 많은 일자리가 없어졌었어요. 그러다가 일자리가 다시 2배 이상 늘어나는 그런 모습을 계속 보여왔거든요. 그래서 그런 모습을 보면서 지금의 우리의 걱정이 맞긴 한데 이게 비단 우리가 계속 걱정할 일은 아닐 것 같다라는 좀 긍정적인 얘기 생각을 하면서 여러분한테 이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AI 일자리의 미래에 대해서 제가 9월 달에 이제 보고서를 썼습니다. 썼던 이유는 2023년부터 해가지고 기업들이 저희한테 요청을 많이 했어요. 과연 AI가 지금 어떻게 우리가 이거를 실용화해서 생산성이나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고 글로벌에서는 지금 어떻게 하고 있냐, 막 이런 얘기들을 기업가 입장에서 굉장히 많이 들었거든요. 근데 최근 이슈가 되는 게 AI에 대해서 일자리가 감소할 거다, 이러한 우려들이 많았기 때문에 이에 대한 저희의 저희가 분석할 수는 없지만 여러 논문이나 이런 걸 보면서 저희의 그동안 쌓였던 인사이트 정도는 말할 수 있겠다 해가지고 이 자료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제가 2023년부터 CES를 계속 가고 있어요. 근데 그때 느낀 게 뭐였냐면 CES를 가면 다른 훌륭한 기술이 다 AI에 먹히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AI가 절대적이진 않지만 AI가 쓰지 않으면 모든 사람들이 관심이 없습니다. 그래서 기업들도 그렇고 그때 당시에는 10% 미만의 AI만 적용했던 게 요즘에 가보면 거의 7, 80%는 다 AI를 하고 있어요. 특히 PwC 같은 저희 같은 회사는 23년부터 AI에 해서 지금 저는 코파일럿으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제가 쓴 보고서 50페이지짜리를 밑에 RA한테 시켜요. 이거 요약해서 5장짜리로 만들어 와. 이렇게 진짜 시키면 인간이라는 게 놀기도 하고 해야 되기 때문에 하루 이상이 걸리거든요. 근데 아까 교수님이 1시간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아니요. 하루도 걸리고 이틀도 걸립니다. 그런데 챗GPT 아니면 코파일럿을 쓰면 정말 20초? 아니요. 뭐 5초 안에 그거를 다 요약해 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인간의 필요성이 없다, 이런 얘기를 하고요. 제 이제 동료들이 지금 여의도에 많이 있는데 그 친구들한테 물어봐요. 그런데 지금 자문사하는 친구들이 밑에 있는 직원들을 다 고용을 안 해요.
왜냐하면 생성형 AI로 포트폴리오도 짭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느끼는 위협은 지금보다 훨씬 더 굉장히 지금 급하게 오고 있다. 이 점을 저희 잊지 말아야 될 것 같고, 제 장표는 대충 제가 이제 넘어갈 텐데, 처음에 제가 AI가 과연 이게 시대적 요구에 의해서 이게 나온 것이냐, 기술이 발전했느냐, 저는 어떻게 보면 인간이 필요해서 지금 이렇게 등장을 하지 않았나라고 생각합니다. 그동안 글로벌로 우리가 살아오던 경제체제는 효율과 아시다시피 생산성을 굉장히 중시하던 경제였어요. 그런데 2016년 트럼프 일기부터 시작해서 미국 경제가 좀 흔들리기 시작하면서 이 글로벌 전체적으로 지금 무역이나 이런 것이 안 좋아지기 때문에 경제 성장률이 잠재 성장률을 하회하는 성장을 계속 이루어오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사람들이 생각합니다. 이러다가 우리 다 죽는 거 아니야? 생각해 보니까 이 잠재 성장률을 올릴 수 있는 방법은 총요소 생산성을 올릴 수 있는 방법밖에 없고, 그동안 모든 세계 경제가 커왔듯이 기술의 혁신만이 유일하게 이것을 돌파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때 당시 등장한 게 생성형 AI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기업들이 기업이나 국가나 모두 할 것 없이 생성형 AI에 목숨을 걸게 됐고, 이것이 지금 오늘날 굉장히 급속도로 발전할 수 있는 원동력이 더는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예전에 이제 콘드라티예프 파동이라고 우리가 배웠잖아요. 세계 경제는 기술의 혁신으로 발전한다. 지금까지 6차 정도의 지금 경제 성장을 일으킬 수 있는 기술의 혁신이 있었고, 지금 현재는 ICT나 뭐 데이터 이거를 기반으로 하는 AI가 전체 글로벌 경제를 좌우하는 굉장한 큰 요소다. 그런데 이게 과연 앞으로 몇 년이 갈까? 과거에는 50년, 100년이 한 기술로 갔습니다만 점점 빨라지기 때문에 20, 30년은 너끈히 지금 현재 AI가 글로벌을 좌지우지할 것이다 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사람들이 고민합니다. 처음에는 AI가 들어오면 생산성이 높아서 우리 회사가 굉장히 효율도 높아지고 생산성이 높아지는 거에 이제 포커스를 맞추기 시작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1년 만에 과거에 10% 정도 생성형 AI를 쓰던 것이 지금은 전체적으로 글로벌 80% 육박하는 수준이 지금 생성형 AI를 지금 사용하고 있고, 국내 같은 경우는 23년 기준이기 때문에 30%라고 얘기했지만 아까 박사님이 설명하셨듯이 거의 기업의 60, 70%가 지금 생성형 AI를 지금 쓰고 적어도 한 분야에는 쓰고 있다. 그리고 가장 많이 쓰는 거는 금융이나 정보통신, 뭐 교육이에요. 이유는 하나입니다. 데이터가 있는 것만 생성형 AI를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공장이나 이런 데에서 가장 중요한 건 생성형 AI를 쓰고 싶지만 못 쓰는 이유 하나, digitization이 안 됐어요. 전산화가 안 된 게 너무 많습니다. 일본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그렇고 해결해야 될 문제는 digitization을 빨리 해야 된다라는 거고요. 이거에 대해서 지금 일본에서 굉장한 스타트업이 있어서 이 기술로 인해서 돈을 굉장히 많이 벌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제가 찾아봤는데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이 빨리 등장이 돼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여튼 국내 같은 경우는 대기업이 투자를 많이 한 회사들이 지금 현재는 생성형 AI를 높게 쓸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 페이지 보시면 이렇게 기업들 입장에서는 생산성과 효율성을 올리기 때문에 생성형 AI를 써야 됩니다. 그런데 이에 반대급부적으로 지금 AI 활용에 대한 일자리에 대한 고민이 굉장히 많습니다. 왜냐하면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보시면 작년에 전체 고용인의 4%인 9,000명을 잘랐습니다. 그리고 올해 또 9,000명을 또 잘랐어요. 18,000명을 잘랐고 뭐 세일즈포스나 메타나 아마존이나 구글 할 것 없이 지금 인력을 감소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AI가 이거를 대신하고 있다는 거죠. 비단 극단적인 예로 우리나라의 크래프톤이라는 그 게임 회사가 있어요. 근데 이 회사가 제가 알기로는 코로나 때도 사람을 자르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제 채용 계획이 없답니다. 왜냐? 이제는 AI가 다 대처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되게 재밌는 게 오른쪽 보시면 지능정보 사회에서 패널 조사를 한 게 있는데 생성형 AI 역기능이 뭐겠어요? 하면 사람들이 뭐 창의성이 떨어질 수 있어요. 아니면 나의 지적재산권을 침해받을 수 있어요. 이거보다 더 지금 높게 나타난 것이 사람들의 업무를 대체할 수 있다라고 나왔기 때문에 이에 대한 사람들의 지금 불안함이 굉장히 커지고 있다라는 게 지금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전부터 우리가 새로운 기술이 날 때마다 일자리에 대한 계속 두려움을 갖고 있었어요. 1차 때도 그랬고 2차 산업혁명도 그랬고 3차 산업혁명 때도 그랬어요. 그런데 항상 아까 말씀드렸듯이 초기에는 일자리가 분명히 감소합니다. 그러나 2, 3년 후에부터는 새로운 일자리가 창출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도 1940년대하고 2020년대를 비교해보니 과거에 있던 일자리가 3분의 2는 없어지고 새로운 일자리가 생겨났더라. 그런데 그 증가폭이 뭐 30, 40%를 뛰어넘어 60%, 평균 60% 정도의 새로운 일자리가 일어났다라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말하죠. 그렇지만 AI는 과거와 다르지 않아. 이거는 인지적 능력까지 침해하기 때문에 그거에 따라서 이번 판은 다를 수 있어. 이렇게 얘기들을 많이 합니다. 이에 대한 사람들의 조사가 또 시작이 됩니다. 조사가 언제부터 시작되면 2016년 기억하실 거예요. 알파고하고 이세돌이 싸우면서 알파고가 승리가 되면서부터 사람들이 어? 이러다가 인간을 대체하는 거 아니야? 라는 논의가 시작됐고 2017년부터 논의가 시작됩니다. 그런데 2017년에는 뭐 46%가 인구의 노동력을 대체할 거야, AI가. 이런 거의 부정적인 얘기가 많았었는데 최근에 나온 2025년 버전을 제가 딱 조사를 해보니까 World Economic Forum 같은 경우도 없어지는 것도 있지만 새로 생겨나는 것이 있기 때문에 전체적인 일자리는 7,800만 개는 증가할 거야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가장 최근에 따끈따끈한 게 PwC에서 나온 인구에 대한 연구가 있는데, 인당 되게 재밌던 게 흥미로운 게 오히려 AI의 가장 노출이 심한 산업이 인당 매출 증가액이 노출이 적게 된 산업보다 3배가 높고 임금도 2배 이상 빠르게 증가를 한다라는 결론이 나왔고요. AI에 노출된 직업군들은 낮거나 높거나 일자리 수는 65% 혹은 40% 정도는 증가한다는 결론이 나와 있습니다. 물론 이것이 아직 우리의 추론이고 인간이 생각한 거기 때문에 약간 긍정적일 수도 있지만 여튼 지금까지 현재 나온 상황으로는 인구가 AI에 오히려 밀접한 관계가 있는 직업일수록 오히려 더 높은 고용과 임금 생산성을 가져온다라는 결론이 나왔고요. 그래서 제가 여기를 보면 AI 자체가 일자리에 대한 위협이 아니라 내가 AI를 업무 조력자로 활용할 수 있는 사람인지 아닌지가 굉장히 중요한 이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지금 현재도 AI를 쓸 수 없다면 이거는 이미 뒤처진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보면 미국에서도 그렇고 지금 AI 노출도가 높은 직업군일수록 구인 인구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만큼 AI의 전문가인 사람들이 없다는 거죠. 옛날에 1차 산업혁명 때 대량 생산을 할 수 있는 프로그래머들을 원했고 2차 때는 인터넷이나 이런 IT 전문가를 원했다면 3차 산업혁명 때는 다 아시다시피 프롬프트를 잘 쓰거나 아니면 AI에 대한 그 기술자나 그거를 접목할 수 있는 사람들이 새로운 아까 말씀드린 일자리를 창출할 대부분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분명히 AI는 우리가 사용을 해야 되고 인구에 대한 나의 일자리에 대한 위협이 있다고 하는데, 그러면 과연 우리가 이거를 위협이 아닌 기회로 바꾸기 위해서는 어떤 걸 할 수 있을까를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고, 제가 이제 고민을 한 방법은 세 가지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 하나는 일단 중요한 건 소프트 스킬밖에 없다. 우리의 교육의 방식이 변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인간이 지금 AI를 뛰어넘는 지능을 갖기는 어렵습니다. 따라서 공감, 소통, 창의력, 팀워크 이렇게 이런 것을 키울 수 있는 능력을 배양해야 되고 우리 학교의 교육도 이렇게 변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저뿐이 아니고 다보스 포럼에서도 이러한 즉시적인 얘기를 한 적이 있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 오늘 아침에 오면서 과연 이런 조찬 모임은 아침 7시부터 꼭 해야 되는가를 고민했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AI가 대체할 수 없겠더라고요. 왜냐하면 소통을 해야 되고 공감을 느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 자리는 아마 제가 생각하기에 20년 후에도 일어날 수 있겠다. 메타버스 세상이 돼서 내 아바타가 오지 않는 이상은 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고요. 두 번째는 아는 만큼 사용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어떤 그림을 그릴 때 제가 비전문가라면 그냥 예를 들어 서울의 한강에 태양이 뜨는 그림을 그려줘 라고 얘기하는 것과 전문가가 태양이 뭐 명도 몇, 채도 몇, 빛 몇 하면서 그 전문가적인 용어를 한 거하고 나온 그림은 완전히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더 중요한 거는 AI 시대에 오히려 가장 중요한 거는 전문가적 스킬이다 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이 전문가적인 능력을 배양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군가에는 분명히 위협입니다. 청년이나 아니면 지금 단순 노무 이런 분들한테는 분명히 위협입니다. 지금 당장은 전문가가 위협을 받는다고 생각을 하지만 제가 생각하기에는 조만간 physical AI가 나오는 순간 분명히 노무자들이 다 해고를 당할 거기 때문에 이분들한테 스킬을 올리는 기술을 빨리 사회적으로 가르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AI 시대의 일자리를 배양하기 위해서 개인이나 기업이나 정부가 할 수 있는 역할이 저기 제가 적어놓은 것처럼 각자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드릴 수 있는 말은 제가 좀 들었던 얘기 중에 엔비디아 CEO 젠슨 황이 했던 얘기 중에 제가 가장 좀 재밌는 게 당신이 AI에게 일자리를 잃는 것이 아니라 AI를 잘 활용하는 사람에게 일자리를 잃게 될 것이다 라는 코멘트를 했습니다. 분명히 AI가 위협이긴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기회이기도 하고 저희가 젊은 세대가 아니기 때문에 여기에 앉은 계신 분들은 그 분야에서 노하우가 있는 전문가시기 때문에 향후에 이 기술로 AI만 더 접목시킨다면 분명히 앞으로 20년 후에도 여기서 뵙지 않을까 생각을 하면서 제 간단한 토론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